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염불을 하고 있는데 염불의 최종적인 마음, 모든 것을 아미타 부처님께 맡긴다. 그 마음이 되기는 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그 마음을 만나는 것이 가장 수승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운동을 비유하면 여러분 그 쉽게 말해서 뭐 턱걸이, 턱걸이 같은 경우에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셨습니다. 이야, 턱걸이를 스무 개 한다는데, 이야, 나는 그래서 그 말 듣고 한번 매달려 봤는데도 한 개도 안 되더라. 팔굽혀펴기는 뭐 한 오십 개까지는 할 수 있는데 턱걸이는 야, 이게 넘사벽이더라 하고 전화가 오신 분이 계셨습니다. 우리가 데드리프트, 컨벤션 데드리프트를 이백 킬로그램 드는 인자강이 있습니다. 인간 자체가 강한 사람. 그것은 연습도 필요하지만 노력도 필요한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유전, 유전적인 요인이 또 강하게 포함됩니다. 그래서 데드리프트, 컨벤션 데드리프트를 한번 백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들어보시면 이야, 이거 이백 킬로그램을 어떻게 드는 거지? 라고 체험을 해보면 느낌이 옵니다. 본인이 해보시면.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처음에는 잘 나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내가 하니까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렇게 됩니다. 어쩌면 그분들은 삶을 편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생로병사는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어찌 보면 어, 뭐 표현으로 아만심이 가득 찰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니까 뭐든지 다 된다. 그러다가 또 이 생을 마치면 또 다음 생을 받겠지만 다음 생이 어, 이번 생보다 더 좋아질 수는 없다고 그럽니다. 왜? 나만을 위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다음 생은 이번 생보다 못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일을 해보다가 체념, 체념의 단계가 되면, 체념하기 전까지는 왜 안 돼? 체념하기 전까지는 일 단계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노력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안 되니까 화가 날 겁니다. 왜 안 되지? 짜증나고. 그러다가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더 나아가 보면 이제 체념의 단계가 뭐냐? 나쁜 의미가 아니라, 아, 이게 인생이란 것이 노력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인연의 작용이 더 큰 것이구나 라고 알 때, 아, 비로소 내가 이 모든 것을 아미타 부처님께 맡긴다. 이 단계가 되는 것이 최고의 수승의 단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단계에 계십니까? 오늘도 아미타 부처님을 굳게 믿으면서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